예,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기는 교역자실입니다. 네, 이제 공과를 진행할 텐데요. 좀 이렇게 웅웅거리는 소리가 날 거예요. 제 노트북 소음이니까 <laughs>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들으세요. 네, 오늘 공과는 오늘 설교 본문이 있는 출애굽기 23장이고요. 여러분 지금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이거 꼭 가져오세요. 네, 청매 9월, 10월 가져오시고 피면은 여기가 나옵니다. 자, 오늘은 160페이지 GQS 다섯 번째 10월 첫째 주 160페이지 어디야? 네, 여기에요. 여기가 나와야 돼요. 스페이스바를 잠시 멈추고 가져오세요. 여러분 요게 있어야 합니다. 예, 다 가져오신 줄로 알고 예, 시작할게요. 오늘 설교 기억하시죠? 거룩한 삶은 결국 무언가 구별되는 삶이다. 무언가 다르게 되는 삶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안식일의 예를 잘 들었습니다. 그거를 생각하면서 우리 본문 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160페이지를 보면 여기 듣기 부분 문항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 앞서 사자를 보내신 이유, 오늘 설명 들었죠. 그들의 길을 닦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너의 앞길에 어디로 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을 때 그냥 황무지로 보내지는 않으세요. 우리가 걸어갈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시는 분입니다. 네, 설교 내용을 잘 떠올려 보시면 기억이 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21절, 22절에도 나와 있듯이 한마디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거예요. 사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 성경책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나의 말씀을 전해라, 전해들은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주의 깊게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준비하신 앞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두 번째 문제, 다른 민족에 섬기는 신들에 대해 어떻게 행동해야 했나요? 24절을 볼까요? 24절을 보니까 너희는 그들의 신에게 절하거나 예배하지 말라. 너희는 그 백성이 사는 것을 본받지 마라. 너희는 그들의 우상을 없애버리고 그들이 예배할 때 사용하는 돌 기둥을 무너뜨려라. 그림을 보니까 여기 이제 다 이렇게 무너진 그림이 나왔어요. 그렇죠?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나는 믿음이 좋다 하더라도 그렇지 못한 환경에 가면 유혹을 받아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물들어 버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나의 신앙에 방해되는 그러한 요소를 애초에 싹 없애버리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백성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한 행동을 적극적으로 하지 못할지언정 반대되는 악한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지 않도록 이 장애물들을 없애버리는 것이죠. 네, 그것들이 이제 우상을 제외해버린 것이고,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나는 밤마다 자기 전마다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읽을 거야. 성경책을 딱 갖다 뒀어요. 그런데 그 시간에 내 핸드폰에 굉장히 재밌는 그 구독 중인 재밌는 그 어떤 영상의 알람이 떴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유혹에 넘어갈 수 있죠. 아, 이 영상 실시간이니까 지금 잠깐 보고 말씀을 읽어야겠다. 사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나중에 볼 수도 있고, 물론 그 방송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다 했지만 이미 약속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과의 시간을 더욱더 우선적으로 하는 그런 거룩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럴 때는 스마트폰에, 핸드폰에 또 다른 여타 기구들의 전원을 꺼놓는 것이 바로 이 24절의 행동과 똑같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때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또 25절, 26절을 보겠습니다. 보니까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여호와께 예배 드리면 내가 너희의 물과 빵에 복을 내리며 너희에게서 병을 없애주겠다. 여자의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에 죽는 일이 없게 하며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도 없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는 수명이 다할 때까지 살 것이다. 왜 이런 축복을 하셨을까? 우리 단어 하나하나마다 분석해 볼게요. 내가 너희의 물과 빵에 복을 내리며 너에게서 병을 없애주겠다. 그 당시 물과 빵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시절이었고, 두 번째는 너희에게서 병을 없애주겠다는 것은 그 당시 병이 많았다는 걸 뜻해요. 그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면 너희가 신앙생활할 때 불편한 요소를 없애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다음 절을 볼까요? 여자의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죽는 일이 없게 하며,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낙태하는 일이 없게 하며, 영양 상태가 충분하지 않고 환경이 바르지 않으니까 지금과 달리 이 여인들이, 엄마들이 뱃속에 아기를 이렇게 키우고 있어도 그 아기가 뱃속에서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그래서 그런 일이 없게 하며 너희는 수명이 다하기까지 살 것이다. 이 말을 바꿔보면 수명이 있는데도 내가 뭐 80살, 90살 그렇게 수명이 있는데도 병으로, 뭐 이민족의 침입으로, 뭐 들짐승에 물려서 여러 가지 죽을 만한 이유가 굉장히 많았다는 뜻이죠. 그런 요소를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없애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나타나는 우리의 복이에요. 그렇다면 오른쪽 페이지를 볼게요. 161페이지. 듣기 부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정착하는 곳에서 다른 민족을 조금씩 쫓아낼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29절, 30절. 오늘 설교 때 있어요. 그 이유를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듣고 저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깜짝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이 답은 이미 여러분께서 설교 시간 들어주셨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하나님은 두 번째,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른 민족과 그들의 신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땅에 머무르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도 설교 시간에 이야기했죠.
바로 물들기 때문이에요. 이 거룩하지 못한 이민족들, 이방인들의 그 우상 숭배라든지 그 나쁜 여러 가지 신앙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나는 잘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드린다고 하지만 저 멀리서 우상신들을 섬기고 있고 저 멀리서 뭔가 재밌는 걸 하고 있는데 그것이 다 우상을 섬기는 그런 요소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쫓아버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동해항의 부분 밑에 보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살면서 여러분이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다른 신은 무엇인가요? 어떻게 하면 그 모든 다른 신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옆에 저기 이매동 쪽에 송림고등학교 앞에 그 분당 우리교회라고 있어요. 분당 우리교회 담임으로 섬기시는 이찬수 목사님 계십니다. 저도 예전에 청년 시절에 그분을 많이 설교를 들었고 이제 수련회 갔을 때 강사라도 오셨고 그때는 이제 사랑의 교회에서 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셨기 때문에 말씀을 굉장히 청소년 청년에 맞게 잘 하셨어요. 굉장히 저도 은혜 많이 받았는데 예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이랬어요. 내가 그 목사님 기준으로 내가 과연 야동의 영향을 많이 받을까? 이런 음란물의 영향을 많이 받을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의 영향을 많이 받을까? 사람들은 그러죠. 거룩하신 분이고 성결을 유지하신 분이고 또 훌륭한 목사님이니까 당연히 성경에 가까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울 것이다. 그쪽을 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겠지만 목사님은 뜻밖의 말씀하셨습니다. 자기가 더 가까이 있는 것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내가 아무리 거룩하려고 해도 어느 특별한 환경이 내 삶을 둘러싸고 있으면 나는 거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세상의 삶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지 못한 것들을 내 삶에서 잘라내고 제해야 버려라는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제하여 버려 말씀하셨거든요. 그렇다면 그 자리에서 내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다른 신은 과연 무엇인가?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그 모든 다른 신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 사실 일일이 다 쫓아낼 수 없습니다. 한두 개 나의 삶에 방해되는 것 버릴 수도 있고 막아낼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다가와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그랑 노력 이외에 한 가지를 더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들보다 더 나의 삶에 가까이 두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그 나에게 해를 가하는 많은 것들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로막고 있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읽으며 그 많은 것들을 거절할 수 있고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마지막 질문입니다. 진짜 신이신 하나님을 바로 섬길 때 다른 신은 자연스럽게 자리를 잃고 쫓겨납니다. 보이죠? 진짜 하나님 신은 영어로는 여기 대문자로 표현해요. 그리고 다른 신은 소문자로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 보면 항상 하나님에 관한 건 대문자, 다른 신은 소문자로 표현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공유해 보세요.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이야기를 하고 제가 아까 퀴즈 내드렸죠. 퀴즈. 어떤 거냐면 다른 민족을 조금씩 쫓아내시는 이유. 네, 제 전화번호 아시죠? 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카톡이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을 주겠고요. 그 밑에다가는 저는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는 방법에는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주시면 또 제가 또 답톡이나 단문을 달아드릴게요. 네, 시원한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 참여를 부탁드리고 또 그 말씀 따라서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면서 사는 우리 분당소망교회 고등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게도 대면 예배 공지함과 동시에 또 바로 비대면 상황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 더욱더 성숙할 수 있는 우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길을 걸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